17일 저녁 챔피언스리그 8강 대진 추첨이 발표되었습니다. 김민재의 나폴리는 AC 밀란과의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요. 이번 시즌은 정말 하늘이 돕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예측했을 때 최고의 추첨이 그대로 이루어졌는데요. 더 이상 김민재의 결승 진출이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교적 약팀인 AC 밀란, 인테르, 벤피카와 묶이고 우승 후보인 레알 마드리드, 바이언, 맨시티가 서로 싸우는 그림이 최상의 시나리오였는데 그대로 이뤄졌습니다. 이로써 챔피언스리그 우승 배당에도 큰 변경점이 생겼는데요. 14%였던 나폴리의 우승 확률이 22%까지 뛰어올랐습니다. 현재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 4팀 가운데 나폴리를 제외한 3팀은 서로 맞대결을 펼쳐야 하는 상황인데요. 나폴리는 비교적 수월하게 결승전 진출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AC밀란, 인테르, 벤피카 모두 극강의 실력을 갖춘 팀도 아니고 현재 나폴리의 상승세를 막을 만한 힘은 없어 보입니다. 우승은 몰라도 결승 진출은 높은 확률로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그렇게 된다면 김민재는 박지성, 손흥민을 이어 한국인 세 번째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선수가 되겠네요. 챔피언스리그 우승팀에 관한 재미있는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요. 최근 30년 이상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하는 팀은 우승하지 못한다는 징크스가 있습니다. 오래전 기록도 아닌 것이 19년도 손흥민이 토트넘 역사상 첫 결승 진출에서 준우승, 20년도엔 파리 생제르맹의 준우승, 21년도엔 맨체스터 시티의 준우승이 있죠. 그리고 혹시나 이번 시즌 나폴리가 결승에 간다면 첫 결승 진출이 됩니다. 챔피언스리그라는 유럽 최고의 대회의 결승전인 만큼 부담감과 그걸 이겨낼 만한 경험이 부족하여 원래의 경기력을 내지 못하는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만 이건 그냥 이런 기록도 있구나 하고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김민재가 챔피언스리그 베스트 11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조별리그에서도 선정되어 많은 축구팬들에게 이름을 알렸는데요. 이번 16강 2차전에서는 고작 66분 출전하고 선정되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민재가 국뽕이라는 분들이 계셔서 저는 최대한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했는데요. 객관적으로 봐도 그냥 세계 축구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김민재가 국뽕인지 아닌지 분석한 영상은 우측 정보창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만약 나폴리가 결승에 진출한다면 월드베스트 후보 정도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는데요. 월드베스트는 인기투표의 요소가 어느 정도 있어 선정은 힘들지만 후보까지는 올라갈 자격이 충분해 보입니다. 손흥민도 EPL 득점왕을 했을 당시 결국 후보로 만족해야 했죠. 오늘 김민재 선수에 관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소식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